어디서 본대로. 영 어두워 할수가없으니 노래를 틀어놓고 플래시 비춰놓고 다시 어디서 본대로 콘센트를 뽑고 굵은 줄을 감고 감다감다 걸고 문고리를 걸고 잠에드려 하네. 숨을 참아봐도 끝을 가지않고 감은 줄을 손으로 힘껏 당겨 보아도 굵은 줄 때문인가 굵은 목 때문인가 자꾸만 숨이 쉬어지고 눈물이 흐르고 생각이 떠오르고 눈물은 흐르고 눈물은 떨어지고 몸에서 땀도 떨어지고 몸을 눕혀봐도 더욱 조여봐도 더욱 당겨봐도 숨은 쉬어지고 노래가 몇 곡이나 지났을까 노래도 듣지도않고 흥얼거린 노래는 따로있고 흥얼거리며 줄을 감고 목을 감고 단단히 조이고 했던 노래는 지금은 떠오르지않고 그대로 한번더.
그대로 몇 분이나 지났을까. 결국 줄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바퀴 풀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매듭으로 하다보니 알 수 없는 매듭으로 묶어봤던 손잡이의 줄을 풀고 줄에 가득한 땀에 가득한 목에 절여져 찝찝한 목을 간지러운 목을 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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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다 어설프게 혹여나 발각 발견되지 않게 튼 노래를 끄고 가능한 긴 시간 동안 가능한 확인사살이 필요한 할 시간 동안 어두워 보이지 않아 비춰 눕혀논 튼 플래시를 끄고 다시 콘센트도 꽂아놓고 목을 긁다 씻고 다 지나고 나서 누워 글을 적고 있는 나를 보며 눈알이 아프다. 다음 번에는 확실하게 몸무게를 목에 전부 부담시켜 확실하게 죽을 수 있게 둥둥 목으로 매달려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 다음엔.